자, 안녕하세요. 빠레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도적 스킬 메커니즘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올렸죠. 어, 다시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고 많은 정보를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쫙 살펴보니까 제가 올렸던 영상이 완벽한 정답이 아니라 더더욱 디테일한 아주 복잡한 중독 중첩에 대한 로직이 따로 또 숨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해서 더 파헤쳐서 제가 좀 연구를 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이름하여 보고도 놀랄 도적 독 메커니즘. 포이즌 트랩이랑 익스플로전이 어, 아마 지금 이 영상처럼 분석된 내용이 없을 거라고 자신합니다. 그래서 오류 수정 버전이고, 이것 때문에 고뇌가 떡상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약간의 어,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자, 무슨 내용인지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
Final Legend.
일단 포이즌 트랩과 익스플로전 개요를 좀 알아야 돼요. 도적의 메인 메커니즘 중 하나죠. 중독과 중독을 터트리기. 포이즌 트랩이라는 스킬을 보면 어, 칠 초 동안 영 점 오 초당 사, 오 일에 뭐 N의 데미지를 주고 그 이후에는 중독 지속 데미지를 N만큼 준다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이게 진짜 이거를 연구하면서 얼마나 부실한 설명인지 어, 뼈저리게 다시 한번 느꼈는데요. 이거는 일단 차차 뒤에서 얘기하고, 어, 개요, 간단한 개요, 우리가 알고 있는 개요로 좀 얘기를 해보면, 도적은 포이즌 트랩으로 도, 독을 걸어놓고 그 중첩된 독으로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통해서 폭파시키면서 데미지를 한 방에 그 중첩된 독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. 근데 이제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쓸 때는 그 쌓여있던 중첩됐던 중독 데미지에 오 퍼센트 추가로 더 데미지를 증가시켜서 터트릴 수 있는 그런 스킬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독을, 독 아이콘이죠. 독을 중첩시키다가 어, 기습이나 스크류 대거를 쓰면 이 포이즌 익스플로전이 터지면서 이렇게 중독 데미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, 누구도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도적의 이제 스킬 메커니즘. 근데 이제 이걸 좀 파보니까, 자, 포이즌 트랩을 먼저 잘 알아야 돼요. 포이즌 트랩은 영 점 오 초당 N의 데미지를 입히는 독 장판을 칠 초간 생성합니다. 근데 이 독 장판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중독이 중첩돼요. 근데 이게 얼마나 중첩되는지, 몇 스택 중첩됐는지에 대한 아무런 정보가 뭐 게임 안에서든 여기 tooltip에서든 나와 있지 않습니다. devcam만 알아요. 이제 이거 좀 공개 좀 해주지. 이걸, 이거 유저가 일일이 이렇게 한 땀 한 땀 파서 알아야 되냐고. 여튼 어, 이 독장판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면 중독이 중첩이 됩니다. 이 중독은 일 초에 일 단계씩 중첩이 되고 최대 육 중첩이라고 써 있는데 알고 보니까 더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육 중첩이라고 해두겠습니다. 이유가 있어요. 이것도, 이것도 이따 설명드리고. 자, 이제 중독 중첩이 높아지면 중독 틱수, 데미지, 지속시간이 늘어납니다. 중독 중첩 단계가 육 단계까지 있는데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그 틱 데미지와 틱이 발생하는 수, 이게 늘어나니까 지속시간도 같이 늘어나는 거겠죠. 그래서 포이즌 트랩을 독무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인 포이즌 트랩을 사용하면 일 중첩은 오 점 오 틱이에요. 그러니까 오 점 오 번 터진다는 거고, 한 번 터지는 게 이 초가 걸려서 총 십일 초를 지속적으로 중독 데미지를 줍니다. 그리고 독무를 사용했을 때는 일 중첩이 육 틱으로 바뀌어요. 또 독무를 사용하면 일 틱이 일 초예요. 그래서 총 육 초 지속됩니다. 이걸 이해하는데 좀 많이 헷갈렸어요. 그리고 다른 분들도 뭐 중첩에 대해서는 아는데 정확히 몇 중첩이 몇 초에 쌓이고 뭐 몇 틱이 쌓이는 이런 거를 아직 이렇게 파헤쳐진 부분이 없으니까 다들 조금씩 의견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측정해 봤는데 일반적인 트랩을 사용할 때랑 독무를 사용할 때 이게 조금 다르더라고요. 일중첩 틱 쌓이는 게 다릅니다. 그건 뒤에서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한 땀 한 땀 계산을 하고 그 실험을 반복해서 직접 사용해 봐서 나온 결과입니다. 자, 오. 중독은 걸리는 즉시 현재 중첩 단계 중독 틱수에서 일 틱씩 차감되며 틱당 중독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중독이 걸리면 걸리고 바로 일 초가 지나, 일 초, 이 초가 지나면 일 틱씩 어, 차감되면서 그 틱당 중독 데미지가 이렇게 하나씩 뜨죠. 그 얘기고, 예를 들면 이 포이즌 트랩, 독무를 사용한 포이즌 트랩을 통해서 삼 중첩 단계의 중독을 걸었을 경우, 어우, 발음이 이렇게 어렵네요. 자, 여기 독무 포이즌 트랩인데 중독 중첩수가 삼일 때, 이때는 총 열여덟 번의 중독 틱수를 가지고 있고 일 초에 한 번 터지니까 십팔 초 동안 터지겠죠. 그래서 누적되는 이 한 틱에 육백오십씩 터지는 게 열여덟 번이니까 총 만 천칠백의 데미지를 도트 틱으로 터트렸을 때 주고, 이걸 만약에 삼중첩 때 바로 기습이나 스크, 스크류 대거로 폭발 데미지를 주면 만 이천이백팔십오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오 퍼센트 중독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이죠. 이 내용인데, 자, 이거를 이제 설명을 먼저 드렸지만 이 표가 뭐냐 이러실 분들이 이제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자, 포이즌 트랩 일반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독무를 채용 안 한 포이즌 트랩.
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틱당 중독 데미지가 육백오십이라고 가정할 때, 자, 이게 포이즌 트랩 스킬을 보면 이렇게 중독 지속 데미지라고 표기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요게 지금은 일육사팔이라고 되어 있는데, 제가 테스트할 때는 그 일 틱당 중독 데미지를 육백오십으로 가정해 두고, 어, 이 표를 작성했습니다. 실제로 확인도 요 데미지로 확인을 했었고, 자, 그래서 왜냐면 왜 육백오십으로 했냐면 테스트, 테스트 때 너무 변동이 많으니까 딱 진짜 무기랑 엠블렘만 껴고 측정을 했고, 그럴 때 요 육백오십 데미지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첩이 일일 때는 오 점 오 틱이 중독 데미지가 육백오십씩 발생이 되고, 그로 인해서 한 틱에 이 초가 걸, 이 초에 한 틱이 터지니까 십일 초의 중독 지속 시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틱 데미지를 누적했을 때 삼천오백칠십오, 그리고 이거를 포이즌 익스플로전으로 터트렸을 때 오 퍼센트 중독 증댐을 더 받아서 삼천칠백오십사의 데미지가 나온다. 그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일 중첩 때 데미지인데, 이 중첩이 뭐 포이즌 트랩에 그 장판이 깔려 있으면 일 초당 한 번씩 중첩이 올라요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중첩까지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서 최종적으로는 총 이제 삼십삼 틱에 그리고 이 초에 한 번 육십육 초 동안 지속되는 총 누적 데미지 이만 천사백오십에 중독이 중첩됩니다. 근데 장판이 칠 초 지속되잖아요. 그래서 막상 육 중첩이 되고 장판이 끝나면 이 중독은 한 육십 초 지속되는 풀 중첩이었을 때 그렇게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여기 포이즌 트랩 독무는 뭐냐? 여기 포이즌 트랩 독무와 일반의 차이는 일 중첩당 중독 틱수가 차이가 있고, 일반은 오 점 오, 일 중첩당 오 점 오, 독무는 일 중첩당 여섯 번의 틱이 발동이 되고요. 그리고 독무는 일 초에 한 번씩 독이 터져요. 그래서 그냥 이 틱수가 바로 지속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반은 이 초에 한 번. 이 내용을 왜 알고 있어야 하냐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앞에 포이즌 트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포이즌 익스플로전에 대해서도 좀 디테일하게 알아가야 될 겁니다. 어. 자, 포이즌 익스플로전에 대해서 첫 번째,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사용하면 폭발 시점까지 싸진, 쌓인 중독 중첩이 사라지며 데미지가 일시불로 들어갑니다. 어, 뭐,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사용할 때 중첩된 중첩 단계, 아까 중첩 단계 일에서 육까지 설명드렸죠? 에서의 틱을 이미 어느 정도 소모했다면 남은 틱만큼의 데미지만 일시불로 들어간다.
근데 이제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사용할 때 아까 중첩된 단계에서 그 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첩 단계에서 몇 초 동안 몇 틱이 터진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틱이 정해져 있는데 최대가 이미 어느 정도 틱을 소모했어. 그러면은 그 남은 틱만큼의 데미지만 일시불로 들어갑니다. 예를 들어서 포이즌 익스플로전의 폭발 데미지를 이제 수식으로 보면 중첩된 단계에서 이미 소모된 틱 데미지를 제외한 틱 데미지의 총합 곱하기 백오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. 오 퍼센트 증량까지. 이게 말이 어렵죠? <laughs> 자, 두 번째, 포이즌 익스플로전으로 인해 중첩된 중독이 사라지더라도 포이즌 트랩에 이 장판이 남아있으면 독은 다시 일 단계부터 다시 중첩이 됩니다. 이 장판이 사라질 때까지. 세 번째, 중독이 최대 중첩이 아닌 상태에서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발동시키면 데미지의 손해가 크겠죠. 왜냐하면 이 폭발댐을 최대로 넣기 위해서는 육 중첩이 다 중첩된 이후에 일시불로 때려야 최대 그 중독 데미지를 폭발시킬 수 있는데, 그러지 않으면 이제 중간에 쌓이고 있는데 중첩 삼 단계, 뭐 이 단계, 사 단계 요쯤에 독을 터트리면 당연히 독 데미지가 적게 들 거예요. 근데 하지만 그렇게 대신 빨리 터트리면 이 장판이 남아있으니까 장판을 통해서 다시 일부터 중첩이 쌓이는 독을 한 번 더 폭발댐을 넣어서 터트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크게 터트리느냐, 다 모아서 크게 터트리느냐, 아니면 뭐 삼 초 동안 모아서 삼 중첩 중에서 한 번 기습으로 터트리고 다시 일부터 삼으로 올라가서 삼 중첩 된 거를 뭐 스크류 대거로 터트리고 하면 결과적으로 터트리는 일시불 데미지는 또이또이하다. 그런 의미입니다. 자, 거두절미하고 요거에 대해서 좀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한번 영상 보시죠. 자, 중첩마다 그 독 터지는 데미지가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독을 뿌리고 일, 이, 빠. 한 삼만 정도 떴네요. 자, 이번에는 풀 중첩. 중첩이 풀로 됐을 때 장판 사라지고 이때 넣으면 오만 천이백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써볼게요. 시작하자마자. 자, 사를 누르자마자 기습을 해볼게요.
팔천사십. 그리고 이번엔 한 사 초 뒤에 써볼게요. 자, 일, 이, 삼, 사. 자, 삼만 사천. 삼만 사천입니다. 두 번째 영상으로는 아까 설명드렸던 포이즌 익스플로전으로 인해 중첩된 중독이 사라지더라도 포이즌 트랩이 남아있다면 독은 다시 일 단계부터 중첩된다, 이 내용이었어요. 이거를 이제 어떻게 확인해 보냐 하면은 영상으로 확인해 볼 텐데 한번 보시죠. 이번에는 트랩을 깔고 독 장판이 유지되는 동안 한 삼 초 뒤에 기습으로 독을 터뜨릴게요. 그럼 한 삼, 사 중첩으로 터질 거고, 터지고 나서는 독 장판이 있는 동안 다시 일 중첩부터 독이 중첩될 겁니다. 그래서 장판이 완전히 사라지고 다시 한번 기습을 쓰면 어, 독이 얼마나 터지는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독 뿌리고 일, 이, 삼, 한 이만 오천 터졌죠. 그리고 장판에서 일부터 다시 중첩된 거가 쌓였어요. 한번 더 터트려 볼게요. 삼만 칠천 정도. 이게 무방비라 그렇지 아마 삼, 사 중첩 이만 오천 내외의 딜이 들어갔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. 이게, 이게 허수아비에서는 계속 이렇게 연속으로 하면 무방비가 터져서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. 아마 그래도 어쨌든 처음에 삼 초 뒤에 터진 게 삼에서 사 중첩, 그리고 다시 그게 터지고 나서 일에서 삼으로 터졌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. 실제로 확인하기가 여기 수련용 허수아비에서는 너무 힘들어요. 자, 보셨나요? 좀 변-, 변명이 많은 영-, 영상 같았지만 허수아비가 계속 이거를 두 번 터트리면 저렇게 무너져 버려 가지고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확인은 힘들었지만 데미지 중첩이 예상 그 느낌에 삼, 삼으로 적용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슷한 데미지가 이만 오천씩 두 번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 말인 즉슨 포이즌 익스플로전으로 한번 중첩을 터트려도 이 장판이 있으면 다시 일부터 중첩이 쌓인다 라는 결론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번에 보시면 중독이 최대 중첩이 아닌 상태에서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발동시키면 데미지 손해가 크다 라는 결론이 나오고요. 근데 또 이게 되게 웃긴 게 폭발댐을 최대로 넣기 위해서는, 그러니까 아까 요 말처럼 육중첩 이후에 폭발을 발동시키는 게 좋은데, 뭐 방금 영상처럼 육중첩보다 조금 미리 발동을 시키고 다시 일부터 장판을 통해 중첩시키고 한번 더 터트려, 더 터트려도 결국은 육중첩 이후에 한 번에 터트리느냐 아니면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 반반 터트리느냐, 결국은 독 데미지의 총량은 일시불로 받는 게 또이또이하다라는 이상한 구조예요. 참 신기하지만 어쨌든 이런 구조입니다.
자, 두 번째로 그래서 다른 중독 효과가 있는 뭐 아이템을 착용했을 때 그 데미지는 어떨까 생각해 봤더니 우리에게 그 유명한 고뇌 무기 룬이 생각나더라고요. 고뇌 룬을 잘 보시면 공격 적중 시 삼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뭐 N, 무기 강화에 따라 이게 바뀔 거예요. 십 강일 경우 삼공팔칠의 지속 피해, 중독, 출혈 혹은 정신을 준다 이렇게 써 있어요. 이 말은 중독은 무조건 들어가고 출혈이나 정신 둘 중에 하나가 같이 들어간다 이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제가 고뇌를 강화를 할 수는 없고 그냥 몇 틱, 몇 중첩이 들어가느냐 이것만 테스트해 보니까 고뇌는 중첩은 없어요. 중첩은 없고 무조건 한 번만 들어가고 총 팔 틱 유지돼서 유지, 아, 총 팔 틱 유지가 되고 일 초에 한 번 터집니다. 그래서 팔 초 동안 들어가는, 팔 틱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템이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십 강이 됐을 때 삼공칠오에 틱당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데미지를 계산을 해보니까 총 이만 사천육백의 데미지가 틱으로 들어가고 이걸 즉시 폭발했을 때는 오 퍼센트 중독 보너스 데미지가 있으니까 이만 오천팔백삼십의 데미지가 폭발하겠다가 결론이 나더라고요. 아, 이 폭발하는 것까지는, 그러니까 그 이 십 강의 무기로 하진 않았지만 고뇌는, 어, 요런 팔 틱의 지속시간을 가지고 있고 그 포이즌 익스플로전이 적용이 됩니다. 그걸 확인했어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만 오천팔백삼십의 데미지가 터질 거다, 십 강일 경우 라는 결론이 났고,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, 어, 일 틱당 중독 데미지 삼백, 아, 삼천칠십오 기준 폭발 데미지가 요 정도였는데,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고뇌 룬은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중독을 걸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풀 유지란 말이죠. 그래서 포이즌 트랩이랑 다르게 얘는 터트리면 다음에 이제 포이즌 트랩이 올, 쿨이 올 때까지 다시 중첩을 기다려야 되는데, 얘는 그냥 이걸 터트려도 다시 바로 중독에 걸리고 이 틱 데미지도 계속 들어갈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계속 무한 반복인 거야. 팔 초 동안 틱 데미지 이만 사천육백이 들어가고 그걸 터트리면 또 이만 오천팔백삼십의 데미지가 들어가고 이게 이제 계속 반복될 거란 말이죠. 그래서 따지고 보면 폭발 데미지, 그리고 중독, 어, 중독 풀틱 데미지, 그리고 여기 또 출혈이나 정신이 또 풀틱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죠. 이 중독 풀틱 데미지랑 같이. 그래서 이게 더블로 들어가니까 결국 생각해보면 팔, 구 초 동안 총 딜량은 칠만 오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칠만 오천.
자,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서 포이즌 트랩을 삼십 렙을 찍고 이 독무까지 적용한 포이즌 트랩이랑 비교를 해봤어요. 보면 포이즌 트랩 독무가 적용됐을 때 중독 지속 데미지가 삼십 렙에 이천구십사예요. 틱당 데미지. 그래서 요걸로 계산을 해보니까 어, 이 칠만 대 즉시 폭발 데미지는 풀 중첩이었을 때 나오고, 이 칠만 대라는 거는 아까 그 고뇌 전설룬 십 강이 팔, 구 초 동안 계속 낼 수 있는 딜량이거든요. 근데 포이즌 트랩은 아시다시피 쿨 타임이 십이 초죠. 거기다가 중첩되는 시간까지 막 보내다가 터트려야 칠만 구천대의 데미지가 나오는데, 얘는 그냥 숨 쉬듯이 팔, 구 초 동안 그냥 스킬만 쓰고 그냥 평타 때리고 해도 칠만 오천의 데미지가 팔, 구 초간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. 엄청난 효율 아닙니까? 고뇌도? 아, 자, 그리고 세 번째 번외적인 내용인데, 포이즌 익스플로전을 쓰지 않고 포이즌 트랩으로 계속 독을 중첩시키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놀랍게도 중첩이 됩니다. 중첩이 돼요. 제가 아까 포이즌 트랩으로 인해 중첩되는 거를 육 중첩까지 분류를 했잖아요. 요건 사실 그 시간 안에 저희가 기습이나 스크류 대거를 안 쓸 리가 없어요. 그래서 육 중첩 이상의 포이즌 트랩을 중첩시키는 일은 없을 테니까 육 중첩까지 나눴는데, 사실 포이즌 트랩으로 쌓은 그 누적된 중독을, 중첩된 중독을 포이즌 익스플로전으로 터트리지 않으면 포이즌 트랩을 쓸 때마다 계속 중첩되더라고요. 얼만큼? 총 십팔 중첩까지 됩니다. 그래서 총 세 배의 틱 데미지가 올라요. 이게 지금 틱 데미지가 사천팔백팔십삼이 말이 됩니까? 이게 초당 터지는 데미지거든요. 초당 터지는 <laughs> 데미지가 사천팔백팔십삼입니다. 독무를 사용했을 때. 하지만 이게 실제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사이클이기 때문에 일단은 번외로 올렸어요. 이것도 한번 재미로 영상 보실까요? 음, 포이즌 트랩이 십칠 렙이고, 어, 독무를 적용했고요. 중독 지속 데미지가 일육사팔이에요. 요거를 이제 실제로 풀 중첩 시켜 볼게요. 자, 독무 독장판을 풀로 때려서 풀 중첩을 시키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일육육오, 일육육오죠. 이걸 한번 더 중첩해 볼게요. 이칠삼공. 독 중첩에 한계가 없나 본데, 한 번 더.
삼이육공, 삼이육공, 한 번 더. 아이고, 브레이크. 이게 오천까지 어떻게 갔지? 사천팔백까지 다시 왔고, 사천팔백. 아, 오천이 마지노선인가? 여기서는 더 이제 좀 한계가 보이는 듯한 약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아니면 아까 평타 쳐서 뭔가 올라가가지고 데미지가 올랐을 수도 있겠다. 아, 맞네. 평타로 인해서. 아무런 평타 없이는 제 생각에 사천팔백? 제 스펙으로는 한 사천팔백이 엔드인 것 같은데, 그럼 첫 중독 그 데미지 기준을 해서, 와, 중독 데미지 십육만이 떴었네요. 얼마나 오른 건지 볼게요. 사천팔백이었어요. 최종적으로 오른 게. 그리고 지금 중독을 독을 터뜨렸고, 다시 한 번만 일 회차 풀 중첩을 해보면 일 회차 풀 중첩에 일육칠사까지 갔어요. 어, 그러면은 사천팔백이면 거의 삼천이백이 늘어난 거니까, 와, 장난 아닌데? 거의 세 배가 오른 건데요. 세 배, 세 배까지 오르나 보다. 오, 이거 진짜 좋은 정보였다. 오, 나이스한 정보. 세 배까지 오르는 것 같아요. 자, 어때요? 재밌죠? 신기하지 않나요? <laughs> 저는 이게 계속 중첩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메커니즘을 알고 있어서 해- 하시는 분들도 몰랐을 수 있을 것 같은 내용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포이즌 트랩 익스플로전의 결론을 좀 내려보면, 결국에는 일 회 포이즌 트랩을 사용함에 있어서 포이즌 익스플로전의 중독 폭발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지 않으면 결국 뭐 중독 데미지를 도트로만 넣거나 일시불로 넣거나 큰 차이가 없어요, 데미지에. 아니면 아싸리 가급적 이제 장판이 끝날 때 가장 큰 중첩의 독을 터뜨려서 최고 폭발 데미지에서만 터뜨려서 중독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 효과를 좀 데미지 맛있게 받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생각을 해봤는데, 뭐 그러기 위해서는 일 회의 포이즌 트랩에 일 회 폭발 스킬만 사용 가능하므로 제 생각에는 이제 포이즌 트랩과 쿨 타임이 딱 맞는 스크류 대거를 사용해서 독폭, 독폭발을 터뜨리고, 기습은 좀 뭐, 뭐 오버차지든 일 차지든 기습은 좀 이동기로도 사용되니까 좀 더 유기적으로 상황에 맞게 사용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만약에 땅거미를 쓰시는 분들은 기왕이면 은신 쿨감을 포이즌 트랩이랑 대거, 스크류 대거 사용 후에 그 둘의 쿨을 감에 사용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고뇌룬은 진짜 괜찮을지도 모르겠어요. 진짜로. 이거는 혹시 십 강 정도 되시는 분이 있으면 꼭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실험 좀 부탁드립니다. 결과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, 음, 뭐 좋은 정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시간과 공을 들여서 최대한 분석해본 그 포이즌 트랩과 익스플로전의 그 메커니즘 결론이고요. 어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재밌는 뭐 댓글도 달아주셔도 좋고, 뭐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.
Final Legend.